咱们一般的讲阿罗汉，或 者把它翻译成杀 贼、阴功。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라한을 말할 때 살적, 응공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嗯，杀贼呢，就是说 杀你的烦恼。
살적이라는 것은 자신의 번뇌를 죽인다는 것입니다.
阿罗汉是断了见思烦恼的了。
아라한은 견사 번뇌를 끊었습니다.
阿罗是翻贼，
아라는 적이라고 번역을 하고 하는 파한다는 뜻입니다.
汉呢就破，贼破就是烦恼破除了，没得烦恼了，就叫阿罗汉。
도적을 쳐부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번뇌를 파해 없애서 번뇌가 없습니다. 이것을 아라한이라고 합니다.
有时候阿罗汉呢， 又叫漏尽，不漏了三界了，
어떤 때는 아라한을 또 누진이라고도 합니다. 삼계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不再带堕落三界了，
다시는 삼계에 타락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这 叫漏尽。
그래서 누진이라고 합니다.
有时候叫应供，应供呢，就受人 间的天人供养。
어떤 때는 응공이라고 합니다. 응공이란 바로 인간으로서 천인들의 공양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那一般有的经 上说，叫不生，啊是不生，
일반 어느 경전에서는 불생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는 불이고 라하는 생입니다.
啊是不，哦罗汉是生，哦也就是阿罗汉就是不生，是不是？
아라한이 불생입니다. 바로 후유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不受后 有，不再来人 间了，不生人间，是名阿 罗汉。
다시 인간 세상에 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인간 세상에 태어나지 않는 이를 아라한이라고 이름합니다.
那有的 菩萨，他是得到了，也得到灭尽定，灭尽定就是寂静了，得到这种寂定，
어떤 보살은 또한 멸진정을 얻었습니다. 멸진은 적정입니다. 이러한 적정을 얻고 나서 다시 더 나아가서 수행을 해야 합니다.
他 还要向前修，还 要利益众生，将众生也得到 这一定，这叫菩萨。
그리고 중생을 이익되게 해야 합니다. 중생들이 이 정을 얻게 해야 합니다. 이것을 보살이라고 합니다.
那他 感觉着往前 度度 众生困难，
그러나 그가 앞으로 더 나아가서 중생제도하는 것이 곤란하다고 느껴져서 불도를 닦아 성불을 하겠다는 길이 멀고 다고 느껴져서 여기서 그만두겠다고 하면은 더 이상 다시 앞으로 나아가 수행을 하지 않겠다고 한다면 그를 아라한이라고 합니다.
佛道长远，算了，我到此为止吧，不往前再进修了，那 就叫阿 罗汉，这 就是退的 意思。
이것이 바로 퇴, 물러남이란 뜻입니다.
但是，所以菩萨留祸运生，二乘是漏尽了，那菩萨的留祸还要去受生，
그러나 보살은 미혹함을 남겨서 중생을 이롭게 합니다. 이승 성문은 누진인데 보살은 미혹함을 남깁니다. 그리고 다시 생을 받습니다.
留祸就是业，
미혹을 남기는 것을 업이라고 합니다.
没 业不受生了，啊， 菩萨留业，留业。
업이 없으면 생을 받지 않습니다. 보살은 업을 남겨둡니다.
说我们见思惑尽了，就叫漏尽，就是没有这个祸，他不漏了。
우리가 견사옥이 닿으면 누진이라고 합니다. 이 혹이 없음으로 해서 그는 세지 않습니다.
那菩萨呢？他 留
그러나 보살은 일부러 남겨둡니다.
留祸运生，就这个含义。
유혹 윤생이라는 것이 이런 뜻입니다.
他还要 到三界受生，
다시 삼계에 와서 생을 받습니다.
因为他不来受 生呢， 就不生，不生叫无生。
그는 와서 생을 받지 않으므로 불생이라고 합니다. 불생은 바로 무생입니다.
那这里头 六通啊，咱不详细讲了，大家看法术就该知道 了。
여기에 있는 육신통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법수 용어를 찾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那菩萨他不以此为满足，
보살은 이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가 중생들을 이롭게 하여 구경에 정등각을 얻도록 합니다.
呃，利益上要究竟得到正当正觉，或者多少三摩三摩地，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입니다.
不做小乘，不半途而废。
소승을 하지 않고 중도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但是呢，我看各种经论上说呀，没有的永久不前进的罗汉。
그러나 각종 경론에서 설합니다. 영원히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그러한 나한은 없다고 말합니다.
罗汉他定到一定程度了，他又 发心了。
나한이 선정의 어느 수준까지 이르게 되면 그가 또 발심을 합니다.
但是一般的说，跟经教里头，在小乘教育的说阿罗汉不动，咱们读华严经都知道了吗？
그러나 일반적으로 말하면 일반 경전의 가르침에서는 소승교의에서는 아라한은 부동하다고 설합니다. 우리가 화엄경을 읽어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他都要发心。
그들도 모두 발심을 해야 합니다.
如果是发大心，再行菩萨道，行六万行，他就 成就一些种子，就成佛。
만약에 큰 마음을 발해서 다시 보살도를 행한다면 육바라밀 행을 하고 그는 바로 일체종지를 성취해서 성불합니다.
善男子， 我以如是诸业法受因果报作，
선남자야, 나는 이와 같은 모든 업법이 받는 인과의 지혜로서
观察三世诸佛的法眼难离有情，
삼세제불의 법안을 관찰해서 유정을 안립시키며
于是始终修定业轮，
이 열 가지 선정을 닦는 업륜을 수행하게 하나니,
令其修习。善男子，是名如来修定业轮。
선남자야, 이것을 여래의 선정을 닦는 업륜이라고 하느니라.
咱们这一段讲的都是修 定业轮。
이 단락에서 설하는 것은 다 선정의 업을 닦는 정업륜입니다.
那达到究竟呢，首楞严三昧，呃，定业的究竟。
구경에 도달하면 수능엄 삼매입니다. 정업의 구경입니다.
因为我答复梵天这段文答复梵天啊，跟他说，这个善男 子是指着梵天说，
이 단락은 부처님께서 범천에게 대답한 내용입니다. 그에게 말하기를 이 선남자는 범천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嗯，说诸业
제업이란 바로 지은 바 모든 업을 말합니다.
就是所有造作的诸业。造作是 什么意思呢？
짓는다는 것은 바로 선정을 닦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就是修定的方法，是修定业，
선정의 업을 닦는 것입니다.
修定业，修定业的方法，修定的方法受因，前者讲的 是因，后者就是果。
선정의 업을 닦는 방법은 인을 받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은 인입니다. 후에 나타나는 것은 과입니다.
直至究竟成 佛，达到 一切种子了，都是修定因所成就的，
곧바로 구경 성불에까지 가면 일체 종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모든 선정의 인을 닦아서 성취하는 것입니다.
就是因果报智，
바로 인과의 과보로 얻는 지혜입니다.
就是因缘果报。
인연과보입니다.
观察 三世诸佛，过去、现在、未来诸佛，法眼难离有情。
과거, 현재, 미래의 삼세 재부를 관찰해서 법안으로 중생들을 안립합니다.
法眼呢，一般说在法眼，在法眼啊，在法眼。
법안은 일반적으로 택법안이라고 합니다.
难离有情，就是 前头讲了啊，佛随顺众生因缘，知道众生的心，知道这个众生的思维，随有随他们的思维，随着 他的爱好给他说法。
중생을 안립시킨다는 것은 앞에서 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생의 인연에 수순해서 중생의 마음을 아십니다. 이 중생들의 생각을 아십니다. 그들의 생각과 좋아하는 것에 따라서 그들에게 설법을 하십니다. 그래서 열 가지 종류의 이 정업을 지으십니다.
所以这 个把 定业作为十种，所以十种修定业轮，十种法 都是修定业轮，令他们修 习。
그래서 열 가지 종류의 정업륜을 닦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열 종류의 법이 다 정업륜을 행하는 것이고 그들로 하여금 배우고 익히게 합니다.
善 男子，身如 来修定业轮。
선남자야, 이것을 여래가 닦는 정업륜이라고 이름하느니라.
说这一段呢， 都是说的如来叫众生 修定业的，先习定。
이 단락은 모두 여래께서 중생들에게 선정의 업을 닦으라고 하신 대목입니다. 먼저 선정을 익히라는 것입니다.
那么
그럼 모든 업을 닦는 것인데 업이란 짓는다는 뜻입니다.
修所有的诸业，业是造作意思，在这个 造作 当中， 现在讲的是修定的方法。
짓는 업 가운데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선정을 닦는 방법입니다.
这个业啊，造的是修定。
이 업이 선정을 익히는 것입니다.